나는 로빈 해적이다. 오늘이야말로 해적들의 왕을 정했다. 이놈의 해적들은 항상 늦는단 말이야. 오늘 해적들의 모임인데 말이야. 도대체 언제 오는 거야 이 녀석들. 내가 이렇게 어? 주정까지 빌려놨는데.
우가루 차차! 내가 바로 해적왕이 될 몸이올시다. 우갸갸!
<laughs> 산적 아니에요? <laughs>
아니지, 난 해적왕이 될 몸이올시다. <laughs>
아 그래, 그래도 제일 첫 번째로 왔네. 잘 지냈어?
아, 잘 지냈지?
좋아 좋아. 저, 저 다른 사람들 올 때 됐으니까 저기 가서 앉아있어. 저 음식이라도 먹고 있으라고.
그래 그래.
에헤이, 이거 조졌네 조졌어. 아, 여기 요구르트 한 병 내봐요.
요, 요구르트를 왜 찾아요 여기서?
아, 아나 오늘 물고기가 한 마리도 안 잡혔어. 전 있잖아요.
조용히 해, 조용히 해!
해적왕이 뭐야?
유후 유후. 난 여기서 제일 섹시한 해적 요망이당.
에?
거기 술 한잔 내어보게.
Let's go.
아 술이야. 아이고, 아이 잠깐만. 아르르르, 나도 해적이지. 음, 아르르, 나는 여기 점원이 아니지비.
날강도였구만.
날강도라니. 일단 여기 술.
어, 술을 깨면 어떡해?
얼, 내가 해적왕이 될 남자다.
아!
아이 정신없지비. 그냥 알아서 다 들어오지비. 다음 다음 말 넘어가 넘어가.
나에게 술을 넘겨라.
너 내 동료가 되라.
나 해적이라니까. 나도 선장이야. 뭔 동료야.
내가 해, 선장이 돼 해적왕이 될 사나이다. 너 내 동료가 되라.
맞고 갈래 그냥 갈래?
그냥 가겠다.
빨리 가. 가! 다음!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 나 강림.
뭘 강림이야. 강림은 그 퇴장. 그래 퇴장.
나님 등장.
바로 퇴장.
짜잔.
바로 너님 퇴장. 에휴, 자 내가 말이야 우리 해적들 모임을 소집한 이유가 있어요. 오늘 모여가지고 왕을 정해야 된단 말이야. 과연 예 여덟 명의 해적 중에 해적왕은 누가 될 것인가? 자 그러면은 우리는 민주주의 해적들이니까 이 중에서 누가 해적왕에 가장 잘 어울리는지 투표로 한번 정해보자고.
혹시 나를 써도 되나?
양심 터졌구만.
<laughs>
솔직히 이 사람 말고는 해적왕이 될 수가 없다고 생각해.
아, 이거 그 고민되는데 이거.
나도 그렇게 생각해.
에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어 뭐야. 야 이래님이 저거 뭐야. <laughs> 잠깐 이 사람 거 빼놔.
어?
자 여덟 개 다 모였으니까 확인해보도록 하겠어.
해적은 뺏어야지.
자신 있다는 거지?
해적은 양심이 없다. 바로 나 이래가 해적. 야.
아니,
하하! 내가 해적왕이다.
야 아주 양심이 없는 해적이구만. 다음 아이.
해적 같구만.
다음 세턴. 로빈 크 돌멩이가 좋아라.
나 아닙니다!
차차말금 로빈 아이 천표. 어? 아이님이 두 표 나오고 로빈님이 두 표 나왔는데?
아, 이거 이거 참 곤란하구먼.
아,
잠깐만, 그렇다는 말은 나머지 네 명은 지 이름을 써서 냈다는 거잖아?
아니요, 아니요, 난 아니요, 나 양, 난 아니요.
양, 양심이 개 터졌구만.
나도 아니야. 나도 아니야.
아니요, 나 아니요,
이놈의 해적들!
이거 부정투표였구만.
이 부정투표였어. 이거 투표할 필요도 없었어 이거. 최후의 수단을 써야겠. 여기 여덟 명의 해적이 있습니다. 이 중에 해적왕은 단 한 명이죠. 악마의 열매를 파밍하고 나만의 능력을 얻고 배를 만들어서 다른 해적들을 모두 처치하고 원피스를 얻으세요. 지금 보니까 개인전에다가 어, 악마의 열매를 파밍을 해야 된다고 해요. 알았죠? 지금부터 우린 각자가 해적이 돼가지고 여행을 떠나는 겁니다. 한 삼십 분 정도 악마의 열매 타, 그 파밍 시간 가지고 그 다음에 배틀 하는 건 마음대로. 아셨죠?
예,
네.
어, 야 여기 활 있다.
알겠습니다.
개꿀!
바로 출발해!
<laughs>
어, 개꿀!
바로 버리고 가버려!
바로 출발해. 야!
이야, 달려!
야 여기 주차 잘 해놨네.
뭐야, 이거?
상자 파밍해. 이거 상자, 야야야 누가 다 갖고 가냐!
안녕.
어, 도망가, 도망가!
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
안녕히 계시올게.
가자! 내가 해적왕이 되겠어!
먹었대.
오, 다들 바다로 나가네.
우이.
오!
어, 아, 저 앞에 있는 배를 먼저 먹을란가 본데, 이거?
어, 바보들이군. 저 배는 좋은 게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지. 나는 머리를 써서 가겠다. 일단은 강한 악마의 열매만 먹으면은 얘들아 어쨌든 이길 수 있는 거 아닐까? 악마의 열매만 <laughs> 잔뜩 먹어두면 어차피 나 혼자 살아도 이겨. 실례합니다. 잠깐 집 좀 털어볼게요. 아무것도 없네. 해적선이나 해군? 그거 털어야 돼? 오, 그러면 나는 땅으로 오면 안 됐네. 나 지금 진짜로 산적이네? <laughs> 나 상자, 진짜 산적 돼버렸는데? 어, 큰일 났네. 내 꿈은 해적인데? 바다로 가자, 그러면은. 바다로 가서 악마의 열매를 잔뜩 찾는 게 중요할 것 같아. 과연? 근데 애들 여기 안 왔어. 여기 올 리가 없어. 해적선이거든? 오! 아론이야, 아론! 아론 해적단! 내가 도와줄게! 와, 어우, 겁나 세네? 나는 여기 끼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럼 얘네 싸우는 동안 여기 털어버려. 에헤이, 아무것도 없네. 으, 갑자기 왜 니들끼리 동맹하고 난리야! 갑자기 지들끼리 동맹하는데! 상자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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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반피 나간다! 어, 근데 어이는 좀 약한데? 우와! 지금 여기서는 상자를 찾아야 되는데 상자가 없나?
없나봐. 에이, 여긴 꽝이다. 안 터는 데는 이유가 있었나봐. 나도 안 되겠다 얘들아. 나도. 야, 배 겁나 많네. 배가, 와, 저 배 엄청 큰데. 저기다, 저기. 저 끝에 있는 배로 한번 가보자. 저긴 안 털렸을걸? 야, 거기 배 터는 사람!
아까 보니.
야!
아, 깜짝아!
너 누구야?
난 지, 지상 최대 해적이다.
안녕.
헤헤, 그렇지 않고 배가 하나 더 있지. 와라님한테서 뺏었지.
<laughs> 너도 나랑 똑같은 짓 했어? <laughs> 와라님한테 뺏었다고? <laughs> 여기에 안.
정도면 죽어주자.
야, 그래. 이 정도면 죽어주자.
어? 누구세요?
와라님, 아니, 아니, 와봐요. 일로 와봐요.
아니, 잠시만요.
아, 일로 와봐요.
살려주세요.
아니, 죽이지. 아, 일로 와봐요.
살려주세요.
제가 안 죽일게.
여기 다 죽였어요. 헤헤.
일로 오세요.
네.
아니, 맑음님,
네.
제가 지금 진짜 세거든요?
네.
죽으실래요?
어, 어. 선물로 읽어드릴게요.
아니요, 빵도 주세요, 빨리.
빵이요?
저 진짜 완전 세거든요. 죽기 싫으면 빨리 먹을 거 되나? 빵 있을 거 아니야.
네, 여기에요.
빨리 줘.
빵, 빵은 없는데, 빵은 없는데, 여기 사, 사과랑 비트는 드릴게요.
빵 줘, 빵! 빵 어디 갔어? 진짜 제가, 어!
정말 이거밖에 없어요.
엄청 세거든요. 세죠?
네, 정말 이거밖에 없어요.
자, 조심하세요. 보트도 주세요, 보트.
전부예요. 네, 여기 앞에 주차해놓고 왔는데.
보트 어딨어요? 죽고 싶어요, 지금!
밖에 보트가 잠깐만요.
밖에 보트 없던데요!
여기 있어요. 여기요.
나와봐요. 악마 열매 먹었어요?
네, 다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안 먹었다고요?
네.
일단 죽여봐야 알겠네?
아니, 없어요.
아호이, 아호이, 서둘러!
정말 전부.
조심하세요. 가만두지 않습니다.
아호이!
잘 있거라! 야, 개꿀이다! <laughs> 야! 내가 이겼다! 야, 저 바보 아니냐? 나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뜯어낼 거 다 뜯어냈어. 이 정도면 됐지. 뭘 더 뜯어내. 어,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도망쳐! 나왔어! 드디어 나왔어! 떴다! 드디어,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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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얘들아, 가자! 갑니다! 내 첫 번째 악마의 열매는! 야, 어째 등딱지가 거북이처럼 생겼지 않았냐? 거북이 열매인가? 아, 맞네! 가드 포인트. 아, 거북이 열매. 아, 하필이면 이런 것도! 힘들게 얻었는데. 아, 거북이 싫어! <laughs> 거북이 싫다고. 약하잖아.
좋은 것 같습니다. 뭔 소리요?
<laughs>
뭔 소리요?
조아라님 속이고 있어.
빨리 보고 가자, 빨리 보고 가자. 뭔데?
<laughs>
왜?
응?
<laughs>
호행.
에...
엔피씨 소린가봐. 엔피씨 소리네. 여기 여기 약간 좀 특이한 애가 있나봐. 대장 같은 애들.
<laughs>
누가 맞는데? 누가? 아! 아 뭐야? 아 뭐예요? 아, 씨, 로빈님이었어. 아 완전 속았잖아. <laughs> 쫄았잖아요.
바보냐? 바보냐? <laughs>
바보. 에이, 근데 뭐 열매를 구하셨다고?
열매요?
예.
구했어요?
짠, 짠, <clears throat> 짠. 아, <laughs> 왜 왜요?
아, 이거 말하는 건가?
뭐? 어? 그거 무슨 열매예요?
이거 줄까요? 이거 좋은 열매인데?
바꿀까요?
아, 그 갑옷 주세요.
이거랑?
갑옷. 저 다이아몬드 갑옷이 좀 필요해서 다이아몬드 갑옷 주면 이거 줄게요.
어, 그러면 상자로 거래.
아, 좋아요, 좋아요. 상자로 거래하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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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어, 가져가려고 그랬어요, 지금?
아니, 두 개씩이라며. 아, 두 개씩이라며요. 어허, 이 사람 이거. <laughs> 이 뭐지 근데?
자, 좋은 거래였습니다.
이 뭔디? 카메 카메.
다이아몬드도 단단하잖아요. 근데 다이아몬드보다 더 단단한 열매예요, 그게.
아, 그래요?
예, 고생하세요.
이게 뭐지? <laughs> 잠깐만, 나 당한 것 같은데?
<laughs> 야, 조아라님 갑바 빼버렸다.
에이, 코털!
왜?
이게 뭐야 이게?
거북이 열매.
아무도 안 사잖아 이거. <laughs> 당한 것 같은데 이거.
아니, 님이 샀잖아. 아이, 뭘 당해. 그거 좋은 거요. 자, 이제 우리 해적들이 다 모였다.
아호이!
아하하.
난
하지만
내가
죽었다.
아하하. 열매를 못 찾은 사람도 있지.
맞지 맞지 그게 나다!
하지만 그렇게 하면은 또 우리가 또 인간적이지 못하잖아, 해적들이?
그치 그치?
야,
우리 좀 인간적인 해적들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준비했다.
좋다 좋다.
바로 뽑기!
먹기 먹기.
자, 지금 골든 박스 두 개, 실버 박스 세 개, 브론즈 박스 네 개 있는데 이 중에서 각자 한 명씩 내려가지고 박스 뽑기 합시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자, 그럼 과연 누가 먼저 뽑을 것인가?
내가 먼저 뽑겠다.
그래, 이래님 먼저 뽑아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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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케이 오케이.
좀 떨어져요. 뺏어먹. 아싸! 브론즈 박스 하나 나갔다!
어?
나이스!
자, 어, 이 정도면 확률 나쁘지 않은데 다음 조아라님!
아, 레버 내리고 있는데.
브론즈 박스 나왔다!
나이스!
<laughs> 예!
나이스!
아, 저거 봐. 희비 교차. <laughs>
<laughs>
아, 이거 먼저 뽑으면 안 좋은 것 같은데? 다음 뽑으세요.
어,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야, 골드 나왔어!
나이스!
자, 과연 골드! 나머지 하나는 누가 뽑아갈? 나이스!
아, 우드 박스.
브론즈! 자, 이제 마음 편하게 뽑을 수 있겠다.
맞지, 맞지?
나 브론즈요.
어, 뭐야?
어? 실버 남았는데?
아, 겨우 실버?
개꿀! 자, 그럼 이제 남은 거는 wooden 박스 하나에 아이언 박스 하나, 아, 아이언 박스 두 개, 골든 박스 하나인데.
아.
야, 이거 나이스! 야, 꽝 없는 뽑기 잘 봐라.
오케이, 오케이. 실버, 실버!
자, 한번 뽑아볼까? 하나, 둘,
이번 나와라.
둘!
셋! 아.
자, 소로비 씨, 이걸 보세요. 이게 골든 박스라는 겁니다. 예.
어, 그 뽑기, 그 열매 까시면 돼요, 이제.
예.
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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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과연!
하!
어?
지키지키 도미!
쿠릉쿠릉 열매인가? 아니, 천둥 열매인가?
아닌 것 같은데?
뭐지, 뭐지?
천둥, 천둥, 찌리찌리?
천둥인가? 쿠릉, 쿠릉쿠릉? 지키지키가 뭐야? 찌릿찌릿인가? 근데 뭔가 번개 쓸 것 같이 생겼는데?
찌리찌리.
아, 정전기 열매 뭐 이런 거 아니야?
에헤헤헤. 가보자, 가보자.
이야!
가자. 뭐예요?
뭐야?
뭐예요?
뭐 황소같이 생겼는데 방금?
저 그 열매 세 개 제물로 바칠 테니까 뽑기 한 번만 더 시켜주세요.
실버 박스로 그럼 가시죠. 어?
자, 열매 여기 있습니다.
어?
어?
열매, 열매 세 개 그냥 버리고.
아, 이런 게 어딨어!
<laughs> 아니, 아니, 이분의 일이었잖아.
이런 게 어딨냐고!
이분의 일이었어.
이거 주작 아닙니까?
이분의 일이었잖아.
이거 다시 섞자.
다시 섞자고?
타이머!
이야!
와! 실버 나왔잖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실버야! 뭐냐, 뭐냐, 뭐냐?
어?
뭐냐, 쇼?
예! 고무고무 열매다! <laughs> 야, 뭐야? 주인공 열매 나왔어! 개꿀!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가 배틀을 할 건데, 어, world border로 지금 세 개가 막혀있거든요. 그래서 멀리 도망은 못 갑니다. 땅 속으로 들어가는 거는 능력 제외, 그리고 바다로 가는 건 자유시고요.
원피스 쟁탈전 시작! 야, 저 공룡 뛰어다니는 거 뭐야 저거? 입에 뭐 물고 다니는데? 어?
덤벼라 로빈.
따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이래도 이래도 덤비고 싶으냐?
잠깐만, 이게 뭐야? 아니야, 덤, 덤비지 마.
고무고무 로켓!
미안해, 덤비지 마.
기어 세컨.
아니 저게 뭘 이렇게 커?
야, 공룡 뭐야?
와, 주먹 뭐야?
주먹!
덤벼라 로빈.
야! 이빨에 칼 물고 다녀!
에, 어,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작아졌어?
에헤헤헤헤.
로빈 계속 꺼라.
개서? 진짜서?
어, 고민 좀 해볼.
기어 포스!
어,
콩! 콩!
덤벼라.
패왕색 패기!
와, 이야, 호라이즌 슬래시.
어!
이,
피스톨! 바주카!
아,
어디 갔어? 야, 공룡! Gatling gun!
호라이즌 슬래시. 덤벼라.
이씨.
예, 호라이즌 슬래시.
야, 데미지가 안 들어가냐, 이거.
예, 덤벼라.
Gatling gun!
아,
로켓! 와, 로켓 개센데? 기어 파이브!
오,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오,
일로와,
아닌 것 같아,
오, 저거 아닌 것 같아, 저거 아닌 것 같아, 저거 아닌 것 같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Gatling gun! <laughs>
기습!
어?
어? 기습!
Gatling gun!
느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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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물에 빠지면 안 되는데!
아, 나 느려! 이야! 물에 빠뜨리는 방법밖에 없다, 이제!
헬기! 야, 속도 진짜 빠르네?
이,
피스톨!
오, 나 물에 빠뜨리면 안 되는데?
바주카!
피해, 피해!
Gatling gun!
아, 너무 아파. 예!
Gatling gun!
알아요? 나한테 황금사과가 있지.
그래. 고무고무노 자이언트!
어.
Gatling gun!
아, 그만! 아파.
에라 모르겠다. 그냥 갈겨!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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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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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데 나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
<laughs> 일로와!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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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빠세! 잡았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서 최후의 원피스를 찾은 사람은 바로 나.
나중에 또 해적왕의 별 뺏으러 간다.
자, 오늘 이렇게 참여해주신 우리 테스터 여러분들께도 좋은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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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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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이것도 보실래요?